안녕하세요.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. 네, 며칠 전에 이제 원 밴더빌트 이제 보여드렸는데요. 뉴욕의 미드타운의 오피스죠. 예, 최근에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flight to quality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미드타운에 있는 이런 원 밴더빌트인데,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브룩필드가 개발한 이제 2 맨하튼 웨스트와 이제 원 맨하튼 웨스트입니다. 이 중에 이제 하나는 이제 원 맨하튼 웨스트는 작년에 이제 좀 지분을 매각해서 블랙스톤이 보유하고 있고요. 지금 이 허드슨 야드 쪽에 있는 오피스인데, 최근에 이제 지어진 오피스 중에 이제 가장 이렇게 최신 오피스 중에 하나입니다. 네. 보시면 주변에 뭐 이런 이제 뭐 자연 환경도 잘 이렇게 정원 같은 것도 잘 꾸며놨고요. 네. 전반적으로 되게 쾌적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네. 살짝 이제 로비가 보이는데 상당히 화려하죠. 뭐 EY라는 액센추어 같은 데서 들어가 있고, 이 바로 앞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메타가 쓰는 이제 사옥 오피스고요. 팔리 오피스 빌딩이라고 부르죠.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이렇게 원 맨하튼 웨스트와 투 맨하튼 웨스트가 있습니다. 이 원 맨하튼 웨스트 같은 경우에 이제 이 입찰을 할 때 한국 운용사들도 상당히 이제 관심을 많이 보였었습니다. 예, 참여를 했는데 결국 이제 블랙스톤 인수를 했고요. 블랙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오피스를 많이 줄였는데 실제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5%도 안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이런 좋은 오피스는 여전히 투자를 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고요. 주변에 이제 원 맨하튼 웨스트와 투 맨하튼 웨스트 주변에 이런 이제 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다양한 리테일도 있어가지고 여기 근무하는 분들은 상당히 이제 많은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가는 방향이 이제 허드슨 야드 쪽이고요. 여기가 이제 오래된 철도 부지, 그리고 그 위에 이제 그거를 이제 뭐 이렇게 뚜껑을 씌웠다 해야 될까요? 예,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다 오피스를 개발한 지역이고요. 예. 뭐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뉴욕에서 가장 이제 뜨고 있는 이제 오피스 지구이기도 하죠.
네, 여기 보시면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이제 30 허드슨 야드라고, 네, 여기는 이제 보면 KKR이나 웰스파고 같은 이제 금융회사도 들어가 있고요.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이제 툭 튀어나와 있는 전망대 엣지라고 하는데 저기가 되게 유명하죠. 예전에 이제 뉴욕을 오면 록펠러 센터나 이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갔다면 최근에는 이제 저희 30 허드슨 야드에 있는 이제 엣지라든지 원 밴더빌트에 있는 서밋을 이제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네. 맨해튼 웨스트와 2 맨해튼 웨스트를 뒤쪽에서 본 모습이고요. 상당히 웅장하네요. 네.